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패치로 챔스 밴달이 이제 들어온과 동시에 리플레이가 다운 가능해졌거든요. 그래서 내전에서 17대 10으로 이긴 요 판을 한번 리플레이를 다운 받아봐서 상대 시점으로 어떻게 보이는지도 한번 봐보고 리플레이에 또 이것저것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이러면은 상대 시점도 볼 수 있으니까 훨씬 실력 증진하는 데는 도움이 되긴 하겠네요. 제 움직임이 얼마나 양민 같은지도 볼 수 있겠고. 이런 식으로 다운받아지네. 98메가바이트? 생각보다 얼마나 하네. 재생 한번 해볼게요. 오, 지금 보면은 일시정지가 기능이 있고, 이렇게 잠깐만, 좌클릭을 누르면 이렇게 시점이 변하고요. 5초 뒤, 5초 전도 있고, 라운드별로 한 라운드씩 넘길 수 있는 것 같아, 딱 봐도. 예. 배속도 있고요. 그리고 이건 뭐지? 아, 그냥 관전자 시점으로. 오케이. 설정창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일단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한 번 더 섞자.
섞어? 아, 싫으세요, 데모님?
오케이. 아니야, 아니 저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해보고 싶어.
<laughs> 예. 아, 맞긴 해요, 맞긴 해요.
아, 잠시만, 이렇게 나를 담글라 그러네, 행돌 씨가.
<laughs> 예? 왜요?
안 돼?
아, 덴모 갑자기 바꾸자기. 난 좋거든, 팀. 아, 아까 덴모님 누가 싫으시는데요?
그러면 저랑 <laughs>
내가 아니야, 아니야, 누가 싫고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잠시만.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아, 족같다 여기. 저 행돌 형이랑 같이 팀할래요.
아, 난 좋아? 아, 나는 많이 돼요.
어, 그래?
<laughs>
그럼 버니하고 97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버니와 구칠이가 간다니.
<laughs>
아, 아니, 그러니까 버니가 우리 팀에 97이가 졸로 가면 되는 거잖아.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좋은데?
아, 이렇게 하자.
코코 형도
아, 이렇게 가자고?
저 이제 좋아해요.
저 어머니께서 심부름을 시키셔서.
돌아 어때?
<laughs>
아, 섞죠, 그냥. 깔끔하게.
아예
<laughs> 아니, 왜요?
랜덤으로, 아예 랜덤으로 가시죠.
아예 랜덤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예 랜덤으로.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뭐 하실 겁니까?
구치라.
뭐 하실 겁니까?
예?
아이섬 가든가.
그치, 안 보여줘?
아이소하나.
저 그냥 김덴모 버니버니 그냥 너 무시하는 사람들 다 패줘 그냥.
아, 형, 이거?
어? 요루?
<laughs> 요로 한번 가?
야, 근데 구루 처음 보는데 살면서? 나 척후대 한번 할게.
<laughs> 와, 형님.
내가 헌점 보고 했어, 구치라. 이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예.
여이야.
그저 그런.
<laughs>
시야 확보 중.
있다. 나 이거 못 겠다, 형.
적 발견했다.
미안해, 형.
재장전 중.
C 조심. B나 C 조심.
에이맨 하나 있으면 에이맨.
B 앞에 없음?
가라지 C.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밀겠다, 어디 하나. 가라지 밀었다.
가라지 하나, 가라지, 가라지 시롱, 가라지 시롱.
가라지 밀었어. 이거 같이 밀자. 가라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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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어.
재장전 중.
나.
먼저 갈게, 먼저.
나이스.
뭐야? 좋은데요?
나이스.
Garage reclear 하자.
스파이크 설치.
와봐 와봐. 이거 끝나고 간다.
나 드론 있어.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나 드론.
garage 먹었어, garage 없어, 없어, garage 없어.
나왔다.
가자. Go.
나 간다.
앞에, 발 앞에. 아, 둘, 둘, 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오!
오이. 아, 까비.
까비.
오. 오른쪽 오른쪽 제 ping, 제 ping, 오른쪽 ping.
시야 확보 중.
그 카메라 깨지고 그냥 빠지는 게 나을 듯 그러면 그냥. Cancel cancel.
명중이군.
Nice.
나이스.
C로 조심.
닦았어 그냥.
Smoke 가능?
그만해 C로 조심.
하나였어?
하나 하나 only one.
이야.
얼랭 형 에이스야.
다 죽일게 그냥.
스파이크가 A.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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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80.
와. 아니 행돌아 오늘 샷이 매콤한데?
아, 나 오늘 랭크 하려고 이거 끝나고도 바로. 못 참겠다 이거.
<laughs>
놈들이 벌써 지쳤군. 내가 바로 사냥꾼.
몰리 한참 나갈게.
좋다 깔끔하다.
이러면 garage 들어가는 거 조심. 나 garage 커버가.
하나 남았고.
응.
A 모르긴 하는데 밀을까 그냥? 아씨, 밀어야겠다.
미드클 미드클.
나 현 몰라.
처치 완료.
Nice, 하나 더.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야.
오우씨.
다 잡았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오, 뭐야, 에이스.
형 에이스 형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떨어졌습니다.
형 A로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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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아, 뗏모가 역시
형 뭐야?
다 그냥 죽였어.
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발을 묶을게. A.
오!
예?
오, wow!
나 김행돌 못 들겠어.
확인.
뭐야?
재미있었어?
나사 숏, 나사 숏, 숏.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챔버. 메인 셋. A main 셋.
처리 완료.
Peeking 같이 하나 둘 셋.
사이팅.
세 번째.
오른쪽, 오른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좋은데.
좋은데.
재미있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처리했다.
안 와?
둘,
아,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 둘, 둘. Garage 둘.
더블.
네 위치는 파악됐다.
이랑 어디야?
오, 까비.
까비요.
망칠 곳은 없다.
공수 교대.
맞아. 그래서 가면 될 듯.
Recon.
왼쪽 구석 내가 봄.
Smoke ready. Smoky. 여기 조심. 나간 거 조심.
안 나가.
시링크 없고 일단.
오케이.
Garage로 두나?
나갔나? 아 여기 뒤에 있네.
지금 나갔다, 메인으로.
마이너스 74.
몰라. 오케이.
둘 둘 둘. 둘 다 mid.
나 recon 5초.
1, 2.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사.
A.
뭉치면 사는
이 요원, 와.
빵빵빵빵빵빵.
뭐야?
내 음파에 맞으면
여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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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몰랐어?
나 처음 봤어.
맵 보면은 막 요원들, 우리 요원들 떠 있어. 그러니까 소바, 제트, 아이소,
아, 몰랐네.
처음 알았어.
저런 거 있더라고.
필필필.
아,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 아군이 한 명 남았.
이런 씨. 까비.
아, 아깝다.
목표 위치는 지역시야 확보. 아직 준비 중이야.
트랩 이제 달았다.
스모크.
트랩 이제 달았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사이퍼 한 대,
가라지 사이퍼 나
샷 나왔어, 샷 나왔어.
사이퍼 한 대, 사이퍼 한 대.
연막 30초.
어, 뒤 모른다. 잠깐만. 나 뒤 갈게. 사이퍼 있으면 말 좀.
Garage 둘, 하나 더.
오케이.
Garage 소바, garage 소바.
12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편하게, 편하게.
호우이. 나이.
홀리
평온.
나이스.
몰리.
이러시 월.
뭐야?
와, 차 뭐야?
오, 씨발.
와, 아, 작게 형
와.
아, 이거는 내가 좌클릭을 잘못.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오,
사람
얘 죽여버려야 돼.
잡아줘!
나이사.
개새끼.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나이스.
아, 까비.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긴, 설중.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나 smoke main에 가능해.
기다려봐.
C main.
아니다, 나.
오케이. 나 smoke C main 가능해.
야, 이거 트랩 있을 것 같은데 앞에?
One A 가능, one A, one A?
앞에 걸어서 붙어야 돼 그냥.
오케이, one A 가능. 하나, 둘, 셋. One A 쳤어.
깜짝이야.
연막 하나 더 가능.
아, 나 실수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랑 왼쪽 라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 소보로.
준비 완료.
우와.
오.
아이. 와, 이거 아예 이거 죽였다 이거는.
섹시.
와. 자, 기합 한번 실패.
아, 피해, 피해. 나이스. 아, 기합 실패.
오케이.
한번 이겨줘. 마이너스 40.
걔는 씨발.
야, C 가자, 이대로. 그냥 쭉 C 가자.
실온캠으로 날먹. 사이퍼 실온캠 날먹일 수도 있어.
어, C 가자, C 가자, 이거. C 무조건 가야 돼.
정확하지.
나이스.
나이스.
코끼리 A 봐봐. 코끼리 A 봐봐. 코끼리 A 봐봐.
어, A가, A가, A가.
어.
엔딩 A야, 엔딩 A야. A 가봐, A 가봐, A 가봐, A 가봐, A 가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트랙이네.
아우씨.
30초 남았습니다.
왼쪽 갔을 듯.
아, 잠깐만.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
와. 아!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안 갈 거지, 아직? 나 그냥 mid 보고 있는다. 잠깐.
미드 끌어 하나 더.
야, mid 줄 잡았어.
나이스.
연막 준비.
하나, 둘, 셋.
자, 드론 먼저 보고 가. 천천히.
예.
오른쪽 없고.
적군이 한
잡았어, 잡았어.
연막 안 조심.
궁 쓸게.
어, 나왔다.
괜찮아, 괜찮아. 궁 쓸게.
데려가, 데려가, 데려가.
안녕하세요.
1대1로 겨루자.
나이스. 잡으면 돼 그냥.
나이스.
이거 지면은 내가 아이고를 안 하. 를 뻔했네.
나이스.
미드 안 보임. A다, A다, A다. A쇼, A쇼, A쇼.
아, 셀 필요 없어, 셀 필요 없어. 리테야, 리테.
아, 맞네, 맞네.
들어왔을 거야, 들어왔을 거야, 들어왔을 거야.
확인.
들어간다, 들어간다.
날아볼까?
일단 들어왔다,
나 피 없으니까 나 먼저 던질게.
C 한번 뺄게.
웨이레이 들어왔고.
웨일레이 C 한번 빼고 들어가야 돼. 기다려.
나 smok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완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우와, 아이 지랄! 아이 개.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진짜.
오른쪽 하나 찍었어.
둘.
왼쪽 보는 중, 왼쪽 보는 중.
소아필, 소아필.
뒤 하나.
Long 하나? Long 체임버.
야, long 볼게.
아, long 있다고.
어, long 있어, long 있어, long 있어.
야, CT 밀자, CT 밀자. 와봐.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CT 밀자, CT 밀자.
보고 peeking해.
Garage 체임버 갈 거야. Garage 체임버.
어, 잠깐만.
앞쪽 정찰 중.
아, 죽겠다.
준비 완료.
Garage 둘.
Garage 둘.
시롱이랑 garage. 시롱 garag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로 와봐.
One A.
벌려, 벌려, 벌려. Nice. 오, 진짜 뻔했다.
공격팀 승리.
추적과 사냥은 내 특기지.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GG. 구독. 구독. 구독.